준비.
이거 너무 웃긴 거 아니야?
<laughs> 가자! 와! <laughs> 떨어졌어. 이게 더 튼튼할 것 같아. 오케이. 그러면 일단 출항할 테니까 점프하지 마.
오케이.
자, 간다! 아, 뭐야. 잘못 만들었어. 다시 만들지. 안 되겠다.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. 오, 오케이. 됐어.
아빠가 이거는 이쪽 앉아.
알았어.
내가 누가?
출발해볼게. 가보자, 이제 많이 가보자. 준비.
이거 너무 웃긴 거 아니야?
<laughs> 가자. 와! <laughs> 떨어졌어.
아빠 죽었어?
아, 뭐야.
이상해.
죽었어.
이상해.
다시, 다시. 이번엔 잘할 수 있어.
아빠 이번엔 끝까지 가보자고.
알았어. 잘 만들어보자. 지금 우리가 재료가 많이 없어서 두 줄로 해야 되는 게 제일 안전한 것 같아. 그래서 아까 처음 했던 것처럼 두 줄로 하자. 두 줄. 자, 이렇게 두 줄, 두 줄, 두 줄, 두 줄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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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오케이.
오케이. 자, 이제 네, 아니 아직 안 갈 거야.
잠깐.
내려봐. 더 만들어야 돼. 보물상자는 자, 이 옆에다가 놔야 돼. 자, 이렇게 해놓고 오케이. 자, 가보자. 이제 완벽해. 할 수 있어. 출항합니다. 뿌뿌.
예.
자, 가보자. 오케이.
아빠가 움직여. 같이 움직이고.
오, 잠깐만.
그리고 나도 움직일 수 있어.
오, 오, 같이. 잠깐만. 잠깐만. 왜 글로 가?
아빠가 움직여.
천천히.
예!
좋았어.
나 대머리 뻐꾸기 되면 안 돼.
아주 순조로운 항해를 하고 있어. 자, 천천히. 넘어갈 땐 천천히.
아빠 내 옆에 자꾸
아직 괜찮아.
네! 아빠 나 고구마 떨어졌어.
괜찮아. 오케이. 체리.
사타.
잠깐만.
아빠 조심해.
이거 너무 좁아.
오, 깜짝.
오, 기차가 있어. 빨리 지나가자. 됐어. 오케이.
방망이. 야!
오, 저게 방망이가.
물이 자꾸 차.
그러네. 더 쉽지 않네.
안 돼!
안돼, 보물상자는 있어.
어이, 뭐야.
나 대물에 해놨잖아.
됐다! 피치 안 돼!
아빠 살려줘. 아빠 살려줘.
아, 프로펠러 없어졌어. 으. 아니, 아직.
아빠!
조심해!
아!
<laughs> 이거 뭐야. <laughs> 어. 아빠도. 아!
죽었어?
잠깐만, 죽을 것 같아. 오, 넘어갔어, 양말로.
양말.
아, 많이 갔다. 피치, 그래도 이번에 아주 성공적이야.
나도 뭐. 나 보물상자 엄청 많이 얻었다.
좋았어.
네. 아빠, 또 만들어보자.
좋았어. 아, 근데 애들이 같이 합류한다고 막 계속 눌렀는데 같이 합류해서 같이 할까?
좋아.
이따가 다시 신청하면은 같이 할게.
응.